예, 안녕하십니까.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. 이 김건희 씨의 종교 편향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. 이 모든 지금 윤석열 후보의 최대의 그 걸림돌 영향을 가져오는 것이 바로 배후의 김건희 씨의 종교 편향적인 것이 있다고 모두가 말을 지금 하고 있는 형편인데요. 거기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자, 이것은 굉장히 그 국가적인 미래에 또 종교에 영향이 큰 문제가 있는데, 자, 이런 것을 잘 정리를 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런 그 왕자 이런 것들에부터 시작해 가지고 또 오늘날까지 17일까지 또 이런 문제로 뭐 이제 세계일보 같은 데는 또 이렇게 단독 보도가 이렇게 나왔는데, 이 김씨라고 하는 이 전씨라고 하는 무속인이 이 모든 그 어떤 선거 본부에 또 자기의 그 자녀 딸과 아들까지 이렇게 사진 촬영 기사 뭐 해서 또 본부에 이렇게 들어가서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네요. 자, 이 사진을 보면은 이 전씨라고 하는 무속인입니다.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는데 천공서성이라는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배후에는 이와 같이 김건희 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김건희 씨 영향으로 또 종교에 대해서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아서 이와 같이 뭐 이제 해소하기 위하여 이 여의도 순복음교회 또 뭐 사랑의 교회 이런 데 가서 기도하는 모습, 성경을 들고 또 이렇게 다른 종교에 가서 열심히 또 불교계통에 가가지고 열절을 합니다. 자, 이런 것들이 있는데 특히 천공스님이라는 분은 윤 총장의 검찰총장 사퇴 문제를 조언했는지에 관한 것도 있고요. 전직 대통령 박근혜 국정농단 수사에도 조언을 했는지 하는 의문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, 대선 캠프의 무속 종교 고문으로 뭐 활동한 조씨 이런 그 전씨 무속인, 그리고 검찰총장 재직 시에 무속인 조언으로 신천지의 영장을 거부했는지 하는 이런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큰 걸림돌이 되어질 수가 있겠는데요. 자, 여기에 대해서 이 이제 한신대 김준혁 교수는 이 종교의 학 이게 교수는 이 천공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, 뭐 이 천공이라는 말은 지공이라고 하는 말을 처음에 지혜를 준다 이런 말을 썼다가 개명을 해서 천공 하늘의 아들이라 주장을 하고 사이비의 그 전형이라 분석을 했네요. 그러면서 뭐 2012년까지는 사도의 해라 그러고 이제 2012년 10월부터는 정법의 시대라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내 손바닥에 내 손바닥 붉은색을 보이냐 그러면서 이 우주의 에너지가 담겨 있어서 말기 암 환자들에게도 손을 대면 낫는다 이렇게 뭐 주장을 한다는 것입니다. 옛날에는 고려시대에 국사, 왕사가 있었고 국사가 있었는데 이 국가 정책 결정에 조언을 하고 다닌 사람이 항상 왕의 옆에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천공이라고 하는 이 사람도 윤석열은 중요한 때마다 자기를 찾아온다. 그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. 이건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니죠. 이 손바닥에 임금왕자를 쓴 것도 명리학계나 무속계에 있어서는 일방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이라고 합니다. 정말 가기 싫은 때나 누구를 제압하고 싶을 때 기운이 생긴다. 그러면서 뭐 이렇게 심리적 안정으로 하는 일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에 이제 모든 것이 김건희 씨가 배후의 부인 그 김건희 씨, 이 분은 우리 이제 그 이영훈 목사님 그 교회에 찾아가서 대화를 하는 가운데 이런 말을 했네요. 우리 집사람이 어릴 때부터 교회를 열심히 다녀 구약을 외우는 사람이다. 뭐 다 외우는 것은 아니겠지만은 이거는 이제 한때 이 말은 장모 최은순, 그러니까 친정 어머니의 이 법적 다툼을 하고 있는 정대택 씨가 하는 말이 김건희 씨가 고등학교 시절에 여호와의 증인 파수대 활동을 했다. 그 열심히 그 파수대 책자 나누고 또 다른 사람들은 측근들은 말하기를 구약을 외운다고 거론한 것도 이렇게 그 파수대 활동 이야기를 여러 사람이 여호와의 증인으로 다녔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어떤 뭐 이런 기독교 신앙에 처음에 같이 활동한 것은 어머니의 영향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분명한 것 같고요. 또 그러면서 이 여호와의 증인서를 부인하면서도 전화를 해보았더니 내가 어릴 때 성경에 관심이 많아서 공부했다는 말까지는 했다는 겁니다. 그렇게 다른 질의를 추가적으로 하려니까 이 김 씨는 나중에 이야기하자고 전화를 황급히 끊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김건희 씨는 불교 신자로 또 뭐 알려져 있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 윤 후보와 김건희 씨를 중매해 준 것도 스님이라고 알려져 있다는 겁니다. 그런가 하면은 이 천공 멘토를 부인하면서 부인과 함께 천공을 만났던, 천공 스님을 만났던 이력을 숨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소개해 준 것도 김건희 씨고 또 이 천공스님이 7일 이렇게 그 YTN과 인터뷰에서도 윤 후보의 첫 만남을 설명을 하면서 김건희 씨로부터 연락이 왔다. 만날 때에 윤 총장이 남편이가 같이 왔다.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. 이 김건희 씨는 미대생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박사 논문도 주역, 사주, 뭐 궁합, 관상, 팔자 이런 것을 박사학위 논문으로 썼고요. 그 운세 콘텐츠를 이렇게 다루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사업 업체에 항상 그 뭐 코바나 이제 콘텐츠 거기 사무실에도 항상 주변에 역술인들이 무속인들이 많이 그 차지하고 있다고 들립니다. 이번에 그 MBC 녹취록 관한 것도 내용도 이런 말이 나옵니다. 거기에 나이트 클럽 그런데 되게 싫어, 그런 데를 되게 싫어해. 나는 영적인 사람이야. 영적인 사람이라서 그런 시간에 차라리 이 도사들하고 같이 이야기하는 것을 더 좋아하지. 이렇게 말하고 또 뭐 웬만한 무당 이상이라는 그런 말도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어머니 최은순 씨 분은 이 기독교 은행을 만드는 데에 강보영 목사라고 있는데요. 그 교회를 이제 뭐 얼마를 다녔는지 많이 깊이 잘 그 아주 아는 사이라고 하는데요. 이 불법 요양병원을 그 개설해서 뭐 20억 부정수급 혐의로 3년 선고를 받았다가 보석으로 풀려난 이 장모 최은순, 그러니까 김건희 씨의 친정 어머니 그 최은순 씨는 강보영 목사와 30년 지기라고 하고 또 친구면서 사업 파트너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뭐 교회 웬만하면은 집사가 되겠죠. 30년 지기. 기독교 은행을 설립한다면서 이렇게 그 혐의로 7년 이 선고를 받아서 뭐 이 강보영 목사는 이런 그 이제 법적인 문제가 있었는데 이 최 씨가 또 구속될 때 지난 7월에 이 최은순 씨를 만나서 설립 자문을 하려고 했고 구속돼서 안타깝다. 뭐 곧 최은순 씨를 만날 예정이다. 이런 이제 관련이 있고 이 최 씨는 송파구의 과거 소재 기억교회 통합측 강동노회네요. 이 박 목사가 시무하는 그 교회에 또 출석을 오래 했는데 이 최은순 씨 사업에 빠져서 이 등장하면서 조력자로 지목되는 김충식 씨, 김 씨와 추모공원 운영권 분쟁을 겪은 노덕봉 씨, 뭐 이렇게 해서 다들 이런 사람들이 교인이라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해서 교회를 다닌 목적이 이렇게 뭐 그저 왔다 갔다 하면 정도라고 또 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쨌든 그렇게 그 기독교의 목사가 이렇게 그 뭐 할 때도 이제 그 뭐 증인도 뭐 서주고 뭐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. 이렇게 종교가 그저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뭐 수단으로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이런 그 이제 말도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이 땅에 세워지고 정말 기독교 입국으로 정말 기독교적인 민주주의 사회가, 이상적인 사회가 정말 그 선진국과 같이 그런 나라가 세워지기를 우리가 참 기도하는데요. 이 교계 지도자들이 이런 그 기독교에 관련되어졌던 인물이 이렇게 조금 옆길로 나가서 또 이 무속적인 것에 침착이 되어지고 이런 이재명뿐만 아니라 이런 그 신앙 정신 세계를 좀 더 잘 그 이런 기회에 좀 참 이렇게 잘 인도하고 그렇게 바로 세워줄 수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하는 안타까움이 있고요. 윤석열 후보 커튼 뒤에 조종한다는 그 말을 추 장관도 하고 이 최순실보다도 더 영악하다 이런 말을 왜 이렇게 들어야 되는지, 빨리 이 종교 정신 문화를 지배하는 이런 그 무속적인 사람들, 뭐 전시들, 천공스님들, 뭐 이런 그 무속 또 뭐 사주관상들 이런 것들은 국가 운영에도 정신 세계에도 이 참 법을 공부한 이런 그 참 좋은 대학을 나온 이런 분들이 이런 데도 영향을 많이 미칠 수밖에 없는 것이 영적인 것이지요. 어머니가 교회를 다녔고 또 여호와의 증인에도 이렇게 다녔고 성경을 많이 읽은 사람으로 남편도 뭐 이 윤 후보도 과거 주일학교 어릴 때 성경학교를 다녔다는 그 어떤 사진과 또 글도 있는 것을 보았는데요. 정말 바른 신앙관을 가져서 참 성경적인 그 진리 위에 바로 세워질 수 있는 그런 그 확실하게 나는 그런데 더 이상 모든 발을 끊고 이제 정말 성경적인 사람으로 기독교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바로 믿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딱 교회의 성경을 들고 두 부부가 손잡고 나오면 얼마나 좀 아름다울까 하는 그런 이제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상세가 되어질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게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